예, 예.
오물실이요?
예, 여기 팻말에 오물실 써 있는데 이게 여기 끼고 원목가 끼고 조금만 가시면 환자복 벗은 옷 있으면 오물실 안에 넣어주시면 되고요.
네.
그다음에 요 왼쪽으로 가면 간이 주방이 있어요. 전자레인지 정수기 있으니까 이용하시면 돼요. 네, 그리고 이쪽은 기다란 장애 환자복이 있어요. 그러니까 필요할 때 여기 서랍 안에서 꺼내서 가시면 돼요.
제가 꺼내도 돼요?
예, 거기 배치는 돼 있어요. 저희 12호로 가실까요?
아, 네네.
네, 설명드릴게요. 여기 주황색 누르면서 내리면은 내려가고요. 당기는 건 그냥 당기시면 돼요. 그리고 이거는 간호사실 연결될 벨이거든요. 이거 누르시면 간호사실 콜벨이에요. 여기 버튼 누르시면 되고요.
네.
그다음 요거는 바로 위에 처치등. 그다음 이거는 위아래 보조등. 아니, 위아래 보조등.
위아래 보조등? 아, 네네네.
예, 예. 다음 요거 사용법 알려드릴게요. 요거는 침대 머리 올리고 내리고, 다리 그림 있죠?
네.
다리 올리고 내리고. 이거는 침대 전체로 올렸다 내렸다 하는 거예요.
아, 네네.
예, 이거 알려드리고 냉장고는 이거 사용하시면 되고요. 다음 경우는 보호자분 살짝 들어가지고 당기면 길어져요.
아, 여기서 자요? 보호자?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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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호자.
아,
그래서 이거 살짝 들어가지고 당기면 길어지니까 이거 이용하시면 되고요.
네네.